엄마가 죽는 건 괜찮은데, 정말 그건 괜찮은데, 보고 싶을 땐 어떡하지? 문득 자다가 손이라도 만지고 싶을 땐 어떡하지? 그걸 어떻게 참지? 안녕하세요. 책읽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드라마 작가 데뷔 이십 주년을 맞은 노희경 작가의 처음이자 마지막 대사집 겨울 가면 봄이 오듯 사랑은 또 온다입니다. 이 책은 노희경 작가가 하루 여덟 시간씩 글 노동자가 되어 이십 년 약 칠천삼백 일간 고민하고 쓰고 고쳐가며 완성한 스물두 편의 드라마와 에세이 지금 사랑하지 않는 자 모두 유죄에서 많은 이들을 감동시켰던 희망과 사랑을 전하는 명대사 및 명문장 이백 개를 골라 한 권의 책으로 묶어낸 것입니다. 유독 명대사가 많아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았던 거짓말, 굿바이 솔로, 그들이 사는 세상, 괜찮아 사랑이야 등 모든 드라마에서 선별한 명대사를 수록했으며 배정애 작가의 감성적인 캘리그라피와 아름다운 제주 사진이 어우러져 오래도록 여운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 그럼 사람 냄새가 나는 작가 노희경님의 책 속으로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책 읽기 좋은 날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말만 남겨진 삶이 아니길. 말이 마음을 움직이는 도구이길. 말이 목적이 아니길. 어떤 순간에도 사람이 목적이길.
이십 년째 드라마를 썼다. 살면서 어떤 사랑도 이십 년을 지켜본 적 없고 소중한 관계도 이십 년 꼬박 한마음으로 숭배하기 어려웠는데 내가 무려 이십 년간이나 즐거이 드라마를 썼단다. 그것도 준비기간을 치면 한 해도 쉬지 않고 참 별일이다. 이젠 간혹 내 기억에서조차 지어진 말들을 정리해 한 권의 책으로 묶었다. 조금은 어색하고 낯설고 부끄럽다. 내가 한 말들을 내가 내 삶이 온몸과 마음으로 지켜냈다면 어색할 것도 낯설 것도 부끄러울 것도 없겠으나 말만 해놓고 행동하지 못한 삶이 이러한 민망을 초래하는구나 싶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을 내놓는 건 자신에 대한 채찍이다. 나이 오십, 다시 돌아보렴. 노희경, 너를. 웃기는 말이지만 나는 내가 오십까지 살 줄도 몰랐고 이십 년 지고지순하게 드라마를 사랑할 줄도 몰랐다. 그저 순간순간 사라지니 살고 쓰고 싶어지니 일이 됐다. 이 꼴로 가면 앞날도 훤하다. 지금처럼 못 모르고 살다 가리라. 어려선 이 나이쯤 되면 뭐든 확연해지고 내 삶은 내가 쓴 한 줄 대사처럼 꿰뚫어질 줄 알았는데 기껏 혼란만 인정하는 수준이라니 사는 게 참 재밌다. 대사를 잘 쓰려 애쓰던 서른을 지나고 말로 인간의 마음을 움직이고 싶은 사십의 야망을 지나 이제 오십의 나는 말없는 드라마를 쓰고 싶다. 배우의 손길이 그저 내 어머니고 배우의 뒷모습이 그저 내 아버지고 배우의 거친 반항이 그저 시대의 청춘들의 고단을 인정해주는, 그래서 결국 내 드라마에 대사가 다 없어진다 해도 후회는 없겠다.
확신컨대 이 책은 마지막 대사집이 될 거다. 그래야 중견 드라마 작가로서의 내 꿈이 이루어지는 걸 테니까. 이 다짐 속에서도 혹여 말로 대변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대사를 쓸 땐 제발 노희경, 말이 목적이 아니길, 사람이 목적이길, 입을 닫고 온 마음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이유는 저마다 가지가지다. 누군 그게 자격지심의 문제고 초라함의 문제고 어쩔 수 없는 운명의 문제이고 사랑이 모자라서 문제이고 너무 사랑해서 문제이고 성격과 가치관의 문제라고 말하지만 정작 그 어떤 것도 헤어지는데 결정적이고 적합한 이유들은 될 수 없다. 모두 지금의 나처럼 각자의 한계일 뿐. 왜 나는 상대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내가 더 상대를 사랑하는 게 그렇게 자존심이 상했을까? 내가 이렇게 달려오면 되는데, 뛰어오는 저 남자를 그냥 믿으면 되는데, 무엇이 두려웠을까? 이상하다. 당신을 이해할 수 없어. 이 말은 엊그제까지만 해도 내게 상당히 부정적인 의미였는데 지금은 그 말이 참 매력적이란 생각이 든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린 더 이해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린 지금 몸 안에 온 감각을 곤두세워야만 한다. 이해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건 아니구나. 그들이 사는 세상. 사랑의 손해가 어디 있고 상처가 어디 있냐. 사랑은 추억이거나 축복, 둘 중 하나야. 괜찮아, 사랑이야.
나 처음으로 오늘 이 병에 감사했어요. 이 병 아니었으면 내가 당신을 이렇게 사랑하는 줄 미처 몰랐을 거예요. 그리고 당신이 날 이토록 사랑하는 줄도 몰랐을 거예요. 아직은 사랑할 시간. 누구라도 사랑할 만한 대상이어서 너무나 예쁘고 섹시하고 멋있고 젊어서 서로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단지 너여서, 단지 그라서 부족하고 괴팍하고 늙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것. 괜찮아, 사랑이야. 내가 마지막이 아닐 수도 있겠지. 우리가 헤어질 수도 있겠지. 근데 지금은 너를 사랑해. 굿바이 솔로. 사는 게 치사스러운 게 아니라 사랑이 치사스러운 거야. 사랑하면 쇼하지 마. 너는 철이 너무 들었어. 사랑은 철없을 때 해야 약이 된다더라. 철들어 하면 괴롭지. 안 아파도 아픈 척, 괴로워도 즐거운 척. 내가 사는 이유. 사랑은 아주 간단해. 상대가 끝났다고 하면 끝나는 거. 싫다는 사람 같이 사랑하자고 하는 건 집착. 사랑은 거래가 아니어서 배신이 없어. 자기가 좋아 시작한 거니까. 생색도 안 통하고 자랑도 안 통해. 내가 우긴다고 집착이 사랑이 되지는 않아. 그 겨울바람이 분다. 사랑을 하면서 강한 사람은 없어. 사랑을 하면 모두 약자야. 상대에게 연연하게 되니까, 그리워하게 되니까, 혼자서는 도저히 버텨지지 않으니까 우리 모두 약자야. 거짓말.
그날 언니는 식장에 서서 마음속에 세 가지 다짐을 했다고 한다. 첫째, 사랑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쉽게 포기하려 하지 않기. 둘째, 사랑을 받으려고 구걸하지 않고 먼저 주는 사람이 되기. 셋째, 지금 자신의 옆에 서 있는 사람에게 한없이 감사하고 감사하기. 꽃보다 아름다워. 그 자존심 버려. 내가 버렸듯. 자존심 가지고 사랑을 어떻게 하니? 굿바이 솔로. 사랑과 결혼이 기쁨과 행복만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사랑과 결혼에 실패할 것입니다. 사랑과 결혼 안에는 기쁨과 행복 말고도 슬픔과 상처, 고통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말 사랑했을까? 내가 왜 당신을 사랑하게 됐는 줄 알아요? 내 뒷모습을 백 일이 넘게 있는 그대로 지켜본 사람은 당신밖에 없었어요. 내가 모르는 줄 알았죠. 매일매일 사랑받는 느낌이었어요. 그것도 아주 많이, 많이. 빨강사탕. 다음에 사랑을 하면 그냥 느껴봐. 계획하지 말고 다짐하지 말고. 괜찮아, 사랑이야. 사랑이 뭔 줄 알아? 외로우면 외롭다고 말하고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는 거야. 그래서 서로 의지하고 보듬어주는 게 사랑이야. 슬픈 유혹. 내가 다시는 날 찾지 않아도 괜찮다.
우리가 다시 보지 못해도 그게 사랑이 없어서는 아닐 테니까. 그래도 아마 나는 아주 오래도록 널 기다릴 것 같다. 결코 오지 않는다고 해도 그 시간 아까워하지 않으면서 널 만나 내 인생 전부를 위로받은 느낌이었다. 꽃보다 아름다워. 엄마, 살면서 요즘처럼 행복한 적이 없어. 엄마도 알지만 내가 어려서부터 뭐 딱히 하고 싶은 게 없었거든. 근데 지금은 막 뭐가 하고 싶어. 막 돈도 벌고 싶고, 막 잘 나가고 싶고, 막 착하고 싶고, 막 즐겁고 신나고 싶고. 난 엄마, 그 여자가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죽으라면 죽는 시늉 아니라 죽기를 각오하고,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정말 진하게 진심으로 사랑할 거야. 바담바담 그와 그녀의 심장박동 소리. 이루어지든 안 이루어지든 사람이 사람을 사랑한다는 건 좋은 일이야. 꽃보다 아름다워. 미치게 사랑하고 죽어라. 사랑하고 아낌없이 사랑하고 부족함 없이 사랑하면 후회도 미련도 없다. 미치게 죽기 살기 아낌없이 미련 없이. 젊은 애들 사랑이라는 게 아침 다르고 저녁 다르게 변하는 거니까 조바심도 나겠지. 안 보면 잊혀질 것 같고 지금 애가 닳게 좋으니 하루라도 못 보는 게 가슴 타고. 그런데 그런 거 다 세월 가면 아무것도 아닌데 지금은 모르겠지. 하긴 그러니까 내가 애고 우리가 어른이지. 화려한 시절.
육 년 전 그와 헤어질 때는 솔직히 이렇게 힘들지 않았다. 그때 그는 단지 날 설레게 하는 애인일 뿐이었다. 보고 싶고 만지고 싶고 그와 함께 웃고 싶고 그런 걸 못하는 건 힘이 들어도 참을 수 있는 정도였다. 젊은 연인들의 이별이란 게 다 그런 거니까. 그런데 이번엔 미련하게도 그에게 너무 많은 역할을 주었다. 그게 잘못이다. 그는 나의 애인이었고 내 인생의 멘토였고 내가 가야 할 길을 먼저 가는 선배였고 우상이었고 삶의 지표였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욕조에 떨어지는 물보다 더 따뜻했다. 이건 분명한 배신이다. 그때 그와 헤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들, 그와 헤어진 게 너무도 다행인 몇 가지 이유들이 생각난 건 정말 고마운 일이었다. 그런데 그와 헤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고작 두어 가지인데 그와 헤어져선 안 되는 이유들은 왜 이렇게 셀 수도 없이 무차별 폭격처럼 쏟아지는 건가? 이렇게 외로울 때 친구들을 불러 도움을 받는 것조차 그에게서 배웠는데 친구 앞에선 한없이 초라해지고 작아져도 된다는 것도 그에게서 배웠는데 날 이렇게 작고 약하게 만들어 놓고 그가 잔인하게 떠났다. 그들이 사는 세상. 지금 방황하는 사람들, 그대들의 방황은 정녕 옳은 것이다. 그러나 그대의 어머니가 살아있는 그 시기 안에서 부디 방황을 멈추라. 아픈 기억이 아무리 삶의 자양분이 된다 해도 부모에 대한 불효만은 할 게 아니다.
대학 때 가출한 나를 찾아 학교 정문 앞에서 허름한 일상복으로 서 있던 어머니가 언제나 눈에 밟힌다. 그때 이후에도 왜 난 그분께 미안하단 말 한마디를 못했을까? 바라건대 그대들은 부디 이런 기억을 갖지 마라. 아픔의 기억은 많을수록 좋다. 청춘이 힘들지. 그래, 지금은 그런 생각이 들 거야. 근데 세월이 지나가 보면 아마 지금 이 시간이 그리울 거다. 그럼 분명 그럴 거야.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라. 화려한 시절. 참 묘하다. 살아서는 어머니가 그냥 어머니더니 그 이상은 아니더니 돌아가시고 나니 그녀가 내 인생의 전부였다는 생각이 든다. 그래도 그녀 없이 세상이 사라지니 참 묘하다. 나는 바란다. 내세에 다시 그녀를 만난다면, 다시 그녀의 막내딸이 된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다. 부모도 자식의 한이 되더라. 아주 오래전 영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이야. 두 시인이 결혼해서 아주 행복하게 살았어. 쓰고 싶은 시도 많이 쓰고 서로 사랑했으니까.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암에 걸린 거야. 그땐 약도 지금보다 좋지 않을 때니까 암에 걸리면 초기든 말기든 손을 쓸 수 없었지. 남편은 생각했어. 차라리 다행이라고. 아내를 너무 사랑하니까 나중에 늙어서 아내가 죽는 걸 보느니 차라리 자기가 먼저 죽는 게 낫다고 생각한 거야.
그런데 어느 날 그는 다시 생각했어. 아내도 나만큼 나를 사랑한다. 그렇다면 아내가 내 죽음을 보는 것도 힘들지 않을까. 그는 자신의 죽음으로 아내가 고통스러워할 거란 생각에 마음을 다잡았어. 죽지 말자. 아내를 고통스럽게 만들지 말자. 두 사람 모두 오래 살았어. 남자가 병에 걸린 게 삼십 대였는데 칠십 넘게 살았으니까. 치료는 의사만이 하는 게 아니란 걸 그 얘기를 듣고부터 알았지. 우리가 정말 사랑했을까? 책 읽기 좋은 날 오늘은 노희경이 전하는 사랑과 희망의 언어, 겨울 가면 봄이 오듯 사랑은 또 온다 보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